전에는 다소 KT 경기력이 아쉬웠지만 지금 후반전 연장전의 이 경기력의 퀄리티는 오늘 상당히 질이 높았어요.
네네. 예. 자, 오늘 경기 가장 중요한 득점을 만들어냈던 선수는 역시나 이재도였습니다.
네, 이재도 선수가 어려웠던 상황에서 팀을 구해냈습니다.
예. 자, 이재도 선수의 활약으로 오늘 경기 안양 KGC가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이재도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엄청난 혈전이었습니다. 승리 소감부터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뭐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KT 마지막까지 연장전 또 마지막 맞대결 연장전까지 해서 뭐 힘들었지만 정말 재밌는 KT하고 시즌을 치렀다고 생각하고 또 맞대결인데 정규리그 맞대결에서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혹시 그 KT만 만나면 유독 연장을 많이 간다 이런 얘기 선수들끼리 좀 했나요?
네, 뭐 그게 또 지금까지 3번, 이번 경기가 4번을 붙었으니까 그 전부터 뭐 선수들하고 인지하고 있었고 사실 오늘도 연장전 저는 준비하고 나왔거든요.
네네. <laughs> 네.
네, 연장 준비하고 나왔기 때문에 연장전에서 또 승리를 챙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한때는 20점 차까지 좀 벌렸던 경기였는데 마지막에 좀 따라잡혔잖아요.
네네.
그때 그 시점에는 조금 아쉬움이 남았을 것 같은데 어떤 아쉬움이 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전반전에 경기가 저희 생각대로 너무 잘 돼서 좀 후반에 시작부터 똑같이 했어야 되는데 뭐 저부터 좀 방심을 한 부분이 있어서 팀이 전체적으로 느슨해져서 마지막까지 또 어려운 경기를 한 거에 대해서는 지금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또 끝나고 복귀하면서 한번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재도 선수 연장전을 준비했다면은 전반 후반에는 좀 공격에 가담을 안 하고 <laughs> 연장전을 생각한 겁니까?
아, 뭐 그런 건 아닌데요. 아무래도 제 매치업이 허훈 선수다 보니까 좀 더 수비에 신경 썼던 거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공격에서 좀 더 보다 소극적으로 오늘 경기를 초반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좀 마지막까지 제 밸런스를 찾는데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썰린저 효과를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썰린저 선수가 개인 득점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만 팀 내 전체적으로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코트 위에서뿐만 아니고 벤치에서 또 연습할 때까지 정말 뭐 희종이 형 말고도 또 새로운 리더가 생길 것 같이 팀에서 되게 긍정적으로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되게 저로서는 되게 약간 신기하고 놀라운 <laughs> 용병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오늘같이 힘든 상황에서도 득점을 한 40점씩 해주는 거 보면 정말 운이 좋은 선수랑 제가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재도 선수 하지만 제가 보는 시점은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main ball handler 역할은 이재도 선수가 맡고 있지만 지금 확실히 설린저 선수가 들어오면서 볼을 갖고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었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pick and roll이나 이런 공격 옵션들이 좀 줄어들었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좀 다양한 공격 옵션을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또 본인도 하시나요?
네, 아무래도 뭐 그 전까지 제가 많이 공을 소유하면서 공격을 풀어갔는데 설린저가 오면서 뭐 제가 잘 이용을 해야죠. 설린저도 워낙 다재다능하고 저도 뭐 공격적인 옵션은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저만 다 할 수 없으니까 설린저랑 또 나머지 선수들이랑 다 같이 좀 더 효율을 최대한 올리는데 좀 더 집중하고 얘기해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 거두면서 이제 공동 3위가 됐습니다. 고양 오리온과 이제 동률이 되게 됐는데 안양 KGC 지금 현재 분위기가 너무 좋은 상태고 시즌이 아직 좀 남아 있잖아요.
네.
2위 자리가 아무래도 좀 더 욕심이 날 것 같은데 좀 어떻습니까?
네, 뭐 지금 3연승을 함으로써 또 뭐 2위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고 남은 5경기 뭐 다 저희가 전승한다는 가정하에 준비를 할 거고요. 또 경기에 매 정신 상태부터 무장해서 나와 준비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정말 팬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팬들에게 <laughs> 이야기 한마디만 해주세요.
뭐 초반에 좀 뭐 저 개인적으로 저답지 않은 모습 뭐 보였던 것 같은데 뭐 결과적으로 마무리를 제가 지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뭐 앞으로도 들쑥날쑥 할 수도 있겠지만 플레이오프 때까 끝날 때까지 저희 안양 KGC 또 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